서울 잠실에 있는 올림픽공원은 1986년 서울 아시아경기대회와 1988년 서울올림픽대회를 목적으로 건설되었으나 지금은 체육, 문화예술, 역사, 교육, 휴식 등의 다양한 용도를 갖춘 종합공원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연지형을 그대로 이용해 만든 몽촌토성은 곰발다리로 불리었었고, 곰말은 우리말로 꿈마을, 한자로 몽촌입니다. 남한산의 산줄기와 한강변의 자연지형을 그대로 이용해 만든 백제의 왕성이라 매우 많은 유물들이 발굴되기도 했습니다. 6월 말에 쨍한 햇빛에 뜨거울까 살짝 겁을 내면서 걷는데 올림픽공원을 한 바퀴 도는 호돌이 관광열차가 보였어요. 현재는 운행 중지라서 어찌나 아쉽던지 빨리 재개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에서 학창시절을 보낸 사람들에겐 한 번쯤은 소풍을 갔던 추억의 장소이고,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애정하는 공원으로 곳곳에 돗자리를 깔고 소풍 나온 모습이 꽤나 많이 보였습니다. 추억에 젖어 학생시절 걸스카우트 한복 입고 갔던 얘기를 하니 조카는 컵스카우트일 때 갔었다고. 소풍을 갔던 시절에는 입구에서만 맴돌다 도시락을 먹고 온 게 다라서 공원이 이리 큰 줄 몰랐고, 성인이 되어서 잠실에 산 적이 있었음에도 왜 그랬는지 가볼 생각을 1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거의 30년 만에 이렇게 큰 공원인 걸 깨달았더랬지요. 몽촌역사관, 한성백제박물관, 소마미술관이 있어 다양한 전시를 보는 재미도 한몫 톡톡히 하고, 요즘 보기 힘든 무궁화 거리가 조성이 되어 있어 다양한 무궁화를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6월 말쯤 들린 것이기에 무궁화 꽃몽오리가 많았었으니 지금쯤이면 만개해서 그 예쁨을 뽐내고 있겠네요. 입장료는 없으나 주차비가 10분당 800원으로 주차를 해놓고 소풍을 한다면 꽤나 부담이 될 가격인 듯 싶습니다. 5호선 올림픽공원역, 8호선 한성백제역, 9호선 몽촌토성역까지 교통은 무지 편하니 소풍, 산책, 전시관람 등 가족나들이나 데이트로 추억 남기기에 손색없는 역사적 장소란 생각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소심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